얼굴은 넓게 바꿔 바꿔주는 게 나을 텐데.
요즘 우리 나이 때는 이제 넓게.
요즘 깊게 별로 안 좋아하는데.
몰라.
야, 김진성이 한마디 해라.
넓게 넓게 이런 쪽이 그.
진성아, 한마디 해라.
어.
우리 반, 반창이를 뭐지, 뭐지 말해서.
어, 반갑다.
예. 두, 두윤 한마디 해라. 우리 반창.
어, 반갑고 전부 다 건강하게 모여서 반갑고 좋다.
어. 그래, 상주도 한마디 해라.
어, 이제 이제
우정은 넓게란다.
음, 자, 장석이 한마디 해라.
어.
아, 그래 반갑다.
음, 자, 준영아, <laughs> 말.
용인 용인 신가래.
뭐라고?
우리 집 바로 옆에
그 한마디 해라. 이거 동영.
반가워.
골프장이다.
어.
수원시지.
야, 성건아, 한마디, 한마디만 해봐라.
이거 또
한마디 해라, 그래도. 반창이를.
수원시에서 오면 연락해라.
반갑다.
어, 오케이.
바로 오다 우리 집.
야, 회장님, 한마디 해라. 야, close, close 밖에.
강반 절로 가라.
어.
야씨 술이나 더 한마디는 무슨 한마디.
아니, 그래, 한마디 해라. 이거 동영상 올려놓을 건데, 그래도.
너 벌써 세 번째냐?
어?
세 잔째야.
그래서 담배잖아 원래.
야, 철호, 철호, 철호야. 한마디만 해봐라. 요 동영, 동영상 찍고 있으니까.
내가 서정호, 서정호는 저 뭐야 그쪽에 같이 어, 울릉도.
우리, 우리 반창이를 위해서. 아, 그래, 했잖아.
정확하다.
아, 나 아까 했잖아.
어, 울릉도 교육자가 있어.
어. 자, 이상. 끝난.